대형 임팩트 해머 아이에이치 오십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테스트 장비는 디에이큐 이백 하드웨어, SpectraPLUS-SC 소프트웨어입니다. 위쪽 그래프는 시간 파형, 아래쪽 그래프는 주파수 파형입니다. 그럼 책상을 타격해서 시간 파형과 주파수 파형에서 임팩트 해머의 신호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타격은 이와 같이 하고 있고요. 실제 시간 파형과 주파수 파형에서는 이와 같이 신호가 나옵니다. 그리고 그래프에서 시간 파형을 더블 클릭하게 되면 그 위치에서 주파수 분석이 바로 가능합니다.